오! 카오스 생츄어리! 너무 맛있고 12시 공격 당장 피스트딘으로 달려야겠지. 공격 너무 맛있고 싱글 공격 개꿀맛이거든요. 오! 홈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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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있고! 우마이 우마이! 아, 좋습니다. 아, 디아블로가 요새 저번에 고급을 한번 주고 나더니 아주 훌륭해요. 이런 자세 너무 좋다고. 아, 너무 맛있고 달달합니다. 기가 막히고요. 원래 블리오브 소설을 더 많이 했었거든요. 오! 야! Vortex Shield! 너무 맛있거든요. 아이 뭐야, 그리스월드 쉴드가 나와주면서 그리스월드 풀세트 완성을 아마 하는 걸로 기억을 하던데요. 제가 지금 저거만 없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뭐야? 공격 10분 만에 오옴룬에 Vortex Shield? 딱! 야, Vortex Shield. 근데 이게 사실 득템이라고 보기가 좀 애매해요. 쓰려면 다른 게 필요합니다. 뭐 지존 jewel, 뭐 룬, 뭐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싱글에서 저거 쓰려면은 뭐 랄룬작, 퍼다작 이런 게 최고급이라서. 카듀는 네 자루가 있었는데 Vortex Shield만 없었는데, 야, 그리스월드 풀세트! 이 갑옷이 제일 잘 나오고 나머지 부위는 개떡 같은 부위죠. 참 세트템이 개 그지 같은 아이템인데 세트를 완성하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어? 미스릴 코일! 얼마만이야? 베르둔고? 베르둔고의 튼튼한 노끈 떠주나요? 까기 전에 확인 좀 합시다. 140방에 40 vitality에 댐감 15가 나와야 됩니다. 딱! 역시 김마골이야! 100방에 10댐감! 베르둔고의 그냥 노끈, 마탱이 간 노끈. 이런 미친. 아이씨, 도대체 언제쯤 튼튼한 노끈 먹는 거냐고. 왜 맨날 삭은 노끈만 주는 거냐고. 저 정도면 노끈이 아닌 거 아니야? 귀깨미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저거보다. <laughs> 오! 와씨, 또 오랜만에 먹는 생명력 스킬참이 또 화염기술이네요. 얼마 전에 만들었던 것도 생명력 화염기술 참이었는데. 저희 집 안다리엘도 템 색깔 이상한 것 같아요, 형님. 주황색 아이템을 줄 거면 베르룬을 주렴. 그나저나 싱글 첫 베르는 언제쯤 먹을 수 있을라나? 오, 나 보스가 룬 두 개 주는 거 처음 봄. 뭐임? 보스가 두 개 주는 게 아니라 옆에 몬스터가 하나 같이 떨어뜨린 거겠죠? 하지만 맛이 없는 베르. 아, 혹시 베르가 두 개 나와야 되는데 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아주 궁금한 게, 게임 하시면서 보스가 고급 룬을 두 개를 동시에 떨어뜨리거나 같은 번호의 룬 두 개를 떨어뜨린 거 본 적이 있으신가요? 낮은 번호 말고 예를 들어서 굴룬 두 개, 뭐 백수룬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일단 없거든요.
메피가 5옴 5옴을 떨궜다고? 그게 되는 거였어? 나오긴 하는구나. 같은 번호의 룬 두 개가. 아니 인생 한 방 아니겠어요? 그 정도 꿈은 꿔줘야 뭐 어? <laughs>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안 나오는 거. 나의 야심찬 무한 제작의 꿈을 보스가 이뤄줬으면 좋겠네. 대부분은 항상 잡몹이 룬을 줬었지. 그래서 저는 펄룬파거든요. 이게 디아블로에서도 고급룬 노리는 게 여러가지의 파가 있어요. 슈퍼 유니크 파, 보네시, 뭐 쓰레쉬 소켓 이런 거, 엘드리치, 쉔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있고, 보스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세요. 보스가 룬 잘 준다고 보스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이제 일반적으로는 미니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미니언 중에서도 좀 나뉘는데 고스트냐 액트 3 꼬미들이냐 아니면 액트 1 펄른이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나뉘는 게 있는데, 저는 미니언이거든요. 어차피 드랍률이 쓰레기니까 많은 몬스터를 잡아서 개체수를 채워가지고 쓰레기인 드랍률을 노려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각자 경험한 환경이 다 달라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떤 파세요? 쓰레쉬 소켓파가 은근히 많은 거 아세요? 실제로 쓰레쉬 소켓이 고급 룬을 드랍할 확률도 되게 높아서 비시보시 라카니슈한테 고급 룬을 먹어본 적은 없어요 아직까지. 걔네가 신은 맞지만 어디까지나 맨땅 기준에서의 얘기지 파밍 몬스터로 취급하기에는 뭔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 상자, 맞다, 상자도 있긴 하죠. 사실 비시보시 라카니슈는 고정적으로 떨어뜨리는 아이템 두 개의 영향이 엄청 큰 거예요. 그 두 개 때문에 도는 거지 별 볼 일 없어요 주는 템은. 카타콤은 늘 언제나 오라. 꿈과 희망이 있는 곳이야. 공영안다는 신이 맞다. 많은 이들이 증명한다. 저 넘치는 신도들을 보라. 사실 공격 카생이 제일 맛있긴 해. <laughs> 카타콤 돌래 카생 돌래 하면은 100명 중에 99명은 카생 선택할 것 같긴 한데, 무한 나오면은 세라소서 하나 키우려고요. 무한이 두 개가 나와야 돼. 하나는 세라소서를 키우는 용으로 무한 하나 쓰고, 하나는 사신소서를 하코 싱글에서 한번 또 운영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야무진 꿈이 있어요. 베르룬 4개를 먹어야 된다는 소리지. 미쳤다는 소리지. 싱글 베르룬 4개? 미쳤다. 몇 년짜리 계획이지 이거? 수수 원원대 베르룬 4개랑요? 선생님 저 아직 베르룬 하나도 못 먹었어요. 아직 싱글에서 베르룬을 한 개도 못 먹었습니다. 구경조차 못 해봄. 백스백스 로자면은 진짜 그거, 그러니까 백백 로자를 다 각각 쪼개서 쓸 수 있잖아요. 불사조 하나에 들어가는 거 비용치고는 너무 많이 큰 비용을 지출해야 되는데, 없어도 게임하는데 지장이 없는데 굳이 그게 필요한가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사실. 근데 불사조 생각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게 어디서 오는 거냐면 약간의 이제 반발심 같은 것도 좀 있어요. 마골님 마골님 니네 집엔 이런 거 없지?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너네 집엔 불사조 없지?
이 맛 좋은 걸 모르다니. 아유 마골이가 불쌍해. 이렇게 좋은 불사조를 써보지도 못하고 만들지도 못하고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인식 타파를 위한 굳이 필요하진 않지만 나도 불사조를 만들 수 있다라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제작 의사가 있긴 해. 더 이상은 안 된다. 수년간 놀림받았으면 됐지 더 이상은 안 된다. 긁혔죠? 예, 맞아요. 요새 언어로 긁혔어. 수년간 방송하면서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불사조. 마골님 불사조 좋은데 왜 안 쓰세요? 그리고 피스링 차고 있으면 마골님 불사조 언제 만드셨어요? 피스링이라는 생각을 아무도 안 해. 리뎀션 오라가 터지면 무조건 불사조야 그냥. 와, 베르라! 베르라! 싱글 첫 베르라! 아케인 생츄어리에서 이거를 왠지 돌고 싶더라니. 오졌다. 지렸다. 이거지. 이게 올케된 파밍이지. 야씨, 얼마만에 베르야 이게. 아, 맛있는데요. 최고인데요. 진짜 천치제 고맙습니다. 와, 뭐야, 버그가 이거. 이게 뭐야, 이 연속 베르. 개 미쳤다. 이거는, 이건 주작인데. 쌍베르 뭐야. 쌍베르 뭐야 이거. 와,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일이지? 아, 나 배날 살 때 한 맵에서 쌍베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려주려고 여태 안 나왔던 건가? 첫 배를 먹고 들고 있을 때 수수 하나 더 만들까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배를 두 개가 나오면 얘기가 다른데요? <laughs> 이러면 무한이 맞지 않나? 와, 개 미쳤다 진짜. 진짜 미쳤다. 역시 고스트야. 역시 자네야. 응? 성능 졸라 지리구만. 아, 성불한다. 내가 누구? 쌍베르 오너. 김마골 머리에 베르를 두 개 받고 자랑해야지. 가서 전해! 김마골이 베르는 두 개를 먹었다고. 고귀하신 킹갓 엠페러 베르님. 봤냐고? 응? 베르는 두 개 봤냐고? 스샷 한 장 좀 찍으세요. 귀한 거니까 이거 많이들 사진 찍으시고. 자, 오늘 방송은 형님들 여기까지 할게요. 장비 간단히 보고 오늘 득템 시원하게 한번 또 자랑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해야지.
96렙이고요. 거대괴수 크라켄스 24 댐감, 에테콜불, 그 다음에 안다리에 두개골, 랄룬작 차고 있고요. 오심 32, 44레지, 35패케 세타, 쑥끼끼, 샤코, 마라, 트랑장, 페케 생명력 올레지링, 페케 생명력 올레지링, 120방 스웹, 34 매참 배추, 소집 454 끼고 있고요. 팔라 횃불에 애니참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득템, 고귀하신 킹갓 엠페러 베르님이라는 창구가 탄생했고요. 이 베르는 아케인 생츄어리에서 1분 만에 두 개를 먹었습니다. 한 방에서. 좋은 밤 되십시오. 오늘도 놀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의 베르룬을 직득을 하는 걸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형님들 베르 아니고 제 베르지만 아까 좀 많은 칭찬들이 오가더라고. 아, 극찬을 받아버렸다. 기분이 굉장히 좋다. 이거 비틱을 참을 수가 없다 이거. 안녕히 계십시오 형님들. 좋은 밤 되시고요. 마빠.